오늘은 주 예수 그리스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 주 예수 그리스도 중에서 주재권, 주인 되심에 대해서 첫 시간을 가졌고 오늘 둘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아담이 가졌던 그 축복과 은혜는 하나님의 형상을 입어 우리가 하나님의 그 특권을 누리면서 이 땅을 다스리는 그런 사명을 받았지만 그가 가졌던 욕심 때문에 우리에게 죄가 들어왔고 그 죄로 인해서 우리는 사망에 이르게 되고 에덴에서 떠나게 되는 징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이런 여러 가지 후유증 때문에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의 것과 내 것을 구별하지 못하고 다 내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아갑니다. 내 가정도 내 사업도 내 건강도 내 인생도 모든 시간들까지도 나는 내 것이라고 여기고 사는 실수를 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집착하지 않고, 그래서 그것이 우리의 마음을 부패하게 그냥 두지 않고 하나님 앞에 그 lordship을 돌려드려야 합니다. 고린도 후서 12장 9절에 하나님께서는 나의 약함으로 인해서 나에게 그리스도의 능력이 임하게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그래서 나는 그 은혜가 내게 족하다. 내가 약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할 수 있고, 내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어서 나는 그 은혜가 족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못하리라. 내 육체가 끌고 가는 나의 욕심의 그 자리에 성령께서 나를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존재에 대한 위치나 나의 소속이 하나님께 있음을 분명히 고백해야 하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서 만드셨을 때에, 그래서 사람들은 피조물 중에서 가장 으뜸이 되는 그런 위치에 두셨습니다. 그 말이 우리가 표현하고 있는 만물의 영장이다. 이 영장은 영의 최고다. 그래서 으뜸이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물의 영장으로 두셨지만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고, 우리는 그 주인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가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주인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맡기지 않았습니다. 위임한 것이 있는데 그 위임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충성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 위임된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 가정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임하셨습니다. 그들을 신앙으로 잘 양육하라고 하는 것도 우리에게 위임하셨고, 내게 맡긴 직업, 그리고 사업, 그리고 나에게 맡긴 이 건강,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위임하신 것이니까 내가 잘 관리하는 것도 lordship, 주재권의 한 부분입니다. 로드, 이 주라고 하는 것은 lordship, 주 되심과 동일한 단어입니다. 헬라어로는 κύριος라고 말하는데 오직 그리스도의 능력을, 그 권위를 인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나의 모든 것을 다 다스리시는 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주인 되신 하나님께 나는 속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와 소통하실 때에 구약에서 보면 율법으로 소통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러면 주인과 우리 사이에 약속이 있죠. 그 약속이 구약 성경에 있어서는 다양한 십계명부터 시작해서 그 외에 율법인 것입니다. 모세가 그 십계명을 받아 내려왔고 그 십계명 이후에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 나타난 그 모든 율법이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 맺은 약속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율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법을 지키도록 하는 것이 바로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lordship입니다. 내가 너에게 명령하노니 너희는 이것을 목숨처럼 지켜라. 그 사실이 우리에게 인정이 되어야지 lordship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제사법을 통해서 맡기셨습니다. 하나님과 소통할 때는 너의 죄를 회개하고 또 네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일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감사제와 번제로 드리면서 나오라. 이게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신약에 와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아갑니다. 신약에 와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마음, lordship을 마음으로 인정하는 모든 행위가 예배에 담겨 있고 찬양에 담겨 있고 우리의 예물에 담겨 있고 이 모든 행위가 lordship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lordship을 이야기할 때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부탁하신 모든 것을 지켜 행하는 것이 바로 lordship의 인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서는 이 lordship에 대한 인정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성경 공부를 한다든지 성경을 바로 이해한다든지 그리고 하나님의 깊은 영적인 의미를 깨닫기 위해서 묵상한다든지 이 모든 것들의 연관이 바로 lordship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무슨 이야기인지 잘 모릅니다. 그리고 해석이 잘 안 됩니다. 그러면 그것을 지킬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의도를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분의 lordship을 인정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을 인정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구약 성경에는 분명히 율법이라는 것을 주셨고 이제는 신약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을 다 주의 은혜로 해결은 했습니다만 우리에게는 여전히 하나님과의 약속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켜내는 사람들이 바로 주를 주인 되심으로 인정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는 것에 멈추지 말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지켜내면서 하나님 앞에 충성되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이 될 때 그의 lordship을 인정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행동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우리의 삶으로 인정해야 되는데 가장 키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도 그것을 지킬 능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의 은혜를 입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학적으로 lordship을 이야기도 할 수 있겠지만 신앙에서 우리의 lordship은 하나님의 영을 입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아서 그분 뜻대로 살아드리는 삶이 있을 때 그 lordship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주 예수 그리스도에서 주라고 하는 그 의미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시 돌려드리고 나는 그 앞에서 순종하는 자리에 서게 되는 그 모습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지켜드릴 수 있는 영적인 은혜가 가득 찰 수 있도록 성령의 은혜를 입어낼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주의 lordship을 인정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신앙의 성장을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이 lordship이 우리 신앙의 기초임을 분명히 깨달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그 lordship은 생명처럼 여겨야 되는 우리의 위치요, 우리의 자세임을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내 것은 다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 몸 하나, 내 생명 하나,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고 그래서 무지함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일 없도록 알면서도 능력이 없어 지켜드릴 수 없는 연약한 자 없기를 원합니다. 말씀에도 밝게 하시고 성령에도 분명한 능력을 가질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